삼십이 에스알 칠공유 가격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이 LG 삼십이 인치 포케이 UHD 스마트 모니터는 놀라운 화질과 다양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습니다.
Artlist dot i o.
IPS 디스플레이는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어떤 콘텐츠든지 생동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webOS 이십삼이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앱을 손쉽게 다운로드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USB 타입-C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HDR 십 지원으로 더욱 풍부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AirPlay 이와 화면 공유 기능으로 여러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합니다. 두 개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 뛰어난 음질로 영화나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기능을 갖춘 LG 삼십이 에스알 칠공유 더블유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과 여가 생활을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